지금부터 보시는 웹사이트는 이제 여러분들이 Flex 핵심 이론 강좌를 다 듣고 또 Flex 유형별 UI 응용 예제 다 하고 그 다음에 Flex 실전 UI 제작까지 다 하시면 이제 publishing 플러스 Flex에 대한 이해도라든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높아지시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마지막 스텝으로 Flex 실전 반응형 웹사이트를 만드시게 될 거예요. 그 실전 웹사이트 완성본을 여러분하고 같이 보면서 어떻게 제작되는 완성본인지 이제 미리 보기를 좀 할 거예요. 뭐 간단한 제작 노트까지. 자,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Flex 반응형 웹사이트는 이번에는 flex랑 포지션은 내비게이션 만들 때, 반응형 내비게이션 만들 때 사용한 거 이외에는 포지션 속성은 사용하지 않았고 float 역시 사용하지 않았고요. 요번 강좌의 테마에 맞게 모든 것들을 flex로만 배치한 거예요. 가로 배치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들을 flex로만 배치한, 그래서 flex로 만드는 반응형 웹사이트 제작 과정이에요. 자, 그러면 처음 보시는 거 이렇게 header 영역이 있을 거고요. 자, 이렇게 header 영역 이렇게 제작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인트로 섹션이 되는 부분 이렇게 백그라운드 이미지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슬로건 텍스트 넣고요. 그 다음에 마우스를 내렸을 때 이런 식으로 header 디자인이 변경되는 부분. 자, 요 배너 부분이 없어지고 스크롤 내렸을 때 이 header 디자인이 변경되죠. 자, 그리고 내렸을 때 요 go to top이라고 돼 있는 게 안 보이다가 이렇게 나타나는 부분. 자, 이 부분은 jQuEry 플러스 JavaScript, JavaScript if문으로 스크롤 했다면 어떻게 할 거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header 디자인이 변경되는 부분을 하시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jQuEry plugin을 이제 scrolling하는 jQuEry plugin 그리고 HTML 앵커 태그로 해서 이렇게 눌렀을 때 지정한 위치를 찾아가게 하는 것도 하시게 될 거고요. 자, 물론 scrolling하는 이렇게 슬라이딩 되는 scrolling 하는 게 jQuEry plugin 말고 순수 CSS로 가능해요. 자, 그래서 두 가지 방법 다 강좌에 다 있기 때문에 jQuEry plugin으로 이렇게 슬라이딩 시켜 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순수 CSS로 하는 방법도 자세히 강의되어 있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번째 섹션은 about 섹션이라고 그래서 뭐 심플하게 가로 배치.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배치를 flex로 한 웹사이트 제작 과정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랭킹 섹션이라고 해서 보통 이런 걸 카드 UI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카드 UI 가로 배치하고, 그리고 border radius 좀 예쁘고 다양하게 주는 border radius, 이거 역시 border radius로 이렇게 이미지 불규칙하게 찌그러뜨린 거예요. 자, 요런 부분들도 여러분이 flex 이외에 CSS publishing에 관한 여러 가지 기본기를 많이 닦으실 수 있으실 거고요. 자, 그 다음 섹션이 이 부분이 이제 slider 섹션인데, slider를 만드는 플러그인이 종류 굉장히 많잖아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Slick Slider인데, Slick Slider로 이렇게 슬라이드 하는 부분도 Slick Slider를 어떻게 다운로드 받고 어떻게 링크하고 어떻게 HTML 구조 잡고 어떻게 jQuery 스크립트 작성하는지, 그리고 반응형 부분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다 이 부분도 제작하면서 상세히 강의가 될 거고요. 그럼 이런 부분은 이제 call action이라는 섹션인데, background image 넣고 그 다음에 background image만 넣으면 이미지 자체가 너무 선명해서 이 텍스트에 대한 가독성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before after로 이렇게 gradient overlay를 씌우는 부분 하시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이 부분 블로그 섹션이에요. 이 블로그 섹션에서 역시 배치라든지 이렇게 border radius 디자인, 가로 배치, 자, 이런 부분은 가로 배치, flex로 가로 배치하죠. 그리고 얘 역시 flex로 배치하되 얘는 column으로 배치하는 거. 그리고 전체가 하나, 두 개 이렇게 또 가로 배치되고 또 그 안에서 또 가로 배치, 세로 배치, 이거 flex로 배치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이 배우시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런 부분 역시 뭐 일반적으로 이제 페스티벌이라는 이름의 섹션, 그리고 이제 footer 부분들도 flex로 배치하고 만드시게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PC 버전을 지금 보고 계시잖아요. 자, flex로 배치하게 되면 물론 생소하기 때문에 PC 버전 만드는 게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제작 과정을 다 따라해 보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걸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모바일로 변환하는 과정에서 flex로 만드니까, 배치를 하니까 모바일로 해야 되는 게 몇 개 안 돼도 완벽하게 모바일로 레이아웃이 변하는구나 라고 해서 조금 놀라실 수 있어요. 그래서 flex의 힘이 아, 이런 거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요번 이 웹사이트 전체 flex 반응형 제작 과정에서 태블릿 breakpoint까지는 하지는 않습니다. 시간 관계상 화면에 보고 계시는 지금 PC 버전과 모바일 버전과 이 두 가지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PC 버전 보셨으니까 이게 반응형 모바일 버전으로 어떻게 보이는지까지 보여드릴게요.
네, 좀 전에 보신 부분을 제가 개발자 도구에서 이제 반응형 상태, MOBILE 상태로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MOBILE 상태로 이렇게 전환돼서 가로 배치되어 있던 거 세로 배치하는 부분들 역시 media query 부분에서 이제 flex의 direction을 가로로 되어 있는 거 column으로 바꾸고, 그리고 이제 부분 부분 CSS 디테일한 부분 수정 들어갈 거고요. 자, 그리고 이 slick slider 부분 반응형 옵션으로 slick slider를 우리가 만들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따로 배치하지 않아도 모바일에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볼 수 있는 슬라이더로 만들어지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봤던 이 call action 섹션, 그리고 블로그 섹션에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보기 좋게 가로 배치시키는 부분들 다 flex의 방향을 변환해서 만들게 될 거고요. 그리고 footer 부분도 가로로 배치되어 있던 거 이렇게 flex로 방향을 세로 배치로 하게 될 거고요. 자, 이거 역시 이렇게 눌렀을 때 또는 내렸을 때 이 header 디자인 변하는 거는 뭐 PC 버전이랑 동일하죠. 자, 그런데 이제 MOBILE 버전에서 작업을 해본 경험이 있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일 어려운 부분이 바로 이 MOBILE 내비게이션이에요. 자, 그러면 요 PC 상태에 있던 MOBILE 내비게이션을 우리가 요렇게 바꾸는 변환하는 과정도 상세하게 강좌에 담겨 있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햄버거 버튼, 보통 트리거라고 부르죠. 트리거를 눌렀을 때 요 내비게이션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빠지고요. 다시 누르면 나오고요. 빠지고요. 나오고요. 자, 그리고 원하는 부분을 눌렀을 때 찾아간과 동시에 GNB 나왔던 애가 다시 접히는, 자, 이런 부분 역시 jQuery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상세하게 코딩하면서 구현하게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소개시켜 드린 부분은 이제 마지막 챕터에 있는 flex로 만드는 반응형 웹 제작 과정이고, 그 앞에 이제 flex 기본, 그리고 flex 응용 예제, 그리고 flex 실전 UI 제작, 요 세 개 챕터만도 충분한 학습량이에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 반응형 웹, 포트폴리오 반응형 웹을 만드시고, 그리고 이제 완성본뿐만 아니라 PSD 파일까지 제가 UI 디자인까지 이번엔 다 했어요. 포토샵 파일, 원본 파일이 여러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 사이트의 전체적인 뭐 분위기라든지 어떤 사용성에 대해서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퍼블리셔 취업하시고 하실 때 개인 홈페이지 반드시 있으셔야 되잖아요. 그 개인 홈페이지 용도로 변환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수강생분들한테 제가 PSD 파일을 드리는 거는 목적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PSD 파일을 수정해서 여러분 취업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개인 홈페이지 제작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해서 PSD 파일, 원본 파일까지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